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아남전자입니다. 자, 아남전자가 뭐하는 회사인지 사실 다들 아시잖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남전자 주주로 참여하고 계신 거 아닌가요? 굳이 구구절절이 이 기업이 어떻고 뭐고 이런 이야기들은 생략합니다. 시간이 아깝잖아요. 결국 주가 전망이 궁금한 부분인데 그래도 이건 꼭 우리가 알아야죠. 아남전자의 주가가 반응할 때가 언제일까요? 크게. 아니 그냥 아남전자는 어디와 연결고리 가지면서 움직일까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그리고 하만. 자, 아남전자는 삼성전자의 자회사인 하만의 오이엠 방식으로 제품을 공급하고 있어요. 이것도 다들 잘 아시죠? 당연히 삼성전자와 하만의 이슈에 따라 아남전자도 움직입니다. 그리고 여기 하만은 다들 아시듯 삼성전자가 이천십팔 년이었나요? 약 구조 원에 인수한 기업이고 이 하만이 자율주행 관련 브이투엑스 기술을 개발하는 사바리라는 미국 기업을 인수한다는 이슈가 나오면서 아남전자, 어쩌다 보니 자율주행 테마에도 발을 담근 상황이에요. 이 사바리와 하만 인수합병이 끝나면 사바리는 하만에서 connected car와 차량용 오디오 사업 등을 담당하는 automotive 사업부로 통합을 하게 되는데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자율주행 관련 사업도 진행을 하는 거죠. 결국 삼성전자의 목적이라 봐도 되는 부분인데 중요한 건 아남전자, 이러한 삼성전자 하만의 움직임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종목 중 하나다. 이게 아남전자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고 정리하면 좋죠. 자, 먼저 차트 짧게 볼게요. 차트만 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쁜 그림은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봐요. 자, 이때 삼월 십일일 날 약 지금 이거를 좀 길게 볼게요. 이때죠. 이때도 닿진 않았어요. 이때 약 오 개월 만에 육십일선 아래로 터치하긴 했지만 이내 추세 고개 올리면서 재차 이십일선도 돌파해주는 그림이에요. 이러한 돌파 시도 흐름은 긍정적으로 봐야죠. 근데 바로 윗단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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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정말 길게 볼까요? 여기 이렇게 쌓인 매물대가 조금 두텁긴 해요. 저항 구간으로 발현될 것인데 삼천사백 원 try는 계속 진행되는 추세라 봐야겠고 이 삼천사백 원에서 삼천육백 원 사이에서의 저항, 매도출의 하방 압력을 버티고 뚫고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재차 다시 아래로 튕기느냐, 이 부분이 나올 시점이고 삼천육백 원 라인만 확실히 깨서 안착한다면 사실상 상승을 제어하는 악성 매물이라 할 물량은 이제 없어요. 없다고 봐요.
이걸 월봉으로 본다고 하면 물론 이때, 이때, 이때 물량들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실상 충분히 이때 물량들은 충분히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받은 상황. 지금의 물량은 이때 연장선이 아니라 작년 하반기부터 새롭게 만들어진 물량이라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월봉상 그림도 괜찮아요. 앞전에 지금 이때를 볼게요. 앞전에 윗꼬리 윗꼬리 다는 흔적이 남아있긴 하지만 삼천오백 원 라인은 지속적으로 터치하는 빈도는 높았거든요. 빠지지 않고. 그러니까 중기적인 흐름으로 본다 하더라도 추세는 완연히 전환되었다. 그리고 지금은 돌파하기 직전의 중기적 추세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자, 일봉상 볼게요. 그리고 수급 동향만 짧게, 정말 짧게 볼게요. 짧게 체킹한다면 뭐 큰 특이 동향은 사실 없어요. 최근 한 달 동안에 흐름만 본다면 외인이 담아주면서 흐름 만들었고, 오늘 외인이 팔았다? 십이만 주? 차익 물량 소화한 정도, 그 이상 그 이하도 의미를 부여할 건 없어요, 딱히. 그리고 얘네가 최근 한 달 동안 매집한 물량 대비한다면 엄청나게 나갔다, 이렇게 크게 우리가 의미를 부여할 물량도 아니라는 겁니다. 아셨죠? 오늘 반대로 개인이 들어와 줬는데 왜 들어와 줬을까 싶지만서도 아무래도 이러한 기사에 조금 반응했나 싶었어요. 자, 테슬라의 강력한 라이벌로 기대를 모으는 루시드가 하반기 전기차 루시드 에어 출시를 앞두고 새로운 정보를 공유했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여기에 스물한 개 스피커를 뭐? 뭐라고 써있는 거야? 조합하는 몰입형 사운드를 제공한다. 차량 적용은 세계 최초이다. 뭐 이러한 내용이 다 왔는데 오디오 관련된 내용이죠. 근데 중요한 게 있죠. 이 루시드 에어, 루시드 모터스의 하만이 오디오 시스템을 납품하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루시드 모터스와 삼성전자는 연결고리는 있어요. 이천십팔 년도에 삼성이 루시드 모터스와 손잡았다, 이러한 이력은 있었고, 당시에 하만을 인-, 삼성전자가 인수하는 목적도 완성차 업계의 티어 원이 된다는 목적이 있었던 건 맞지만 사실 아직 오피셜로 얘네한테 공급한다 만다 오디오 시스템을 그런 오피셜은 없어요, 아직. 그래서 저는 당장의 뭐 재료적인 측면, 일정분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보다는 지금의 정말 차트적인 흐름, 추세 흐름, 수급상 견조한 외인의 흐름을 추종하는 매매, 여기에 주목해서 단기 관점으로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아남전자 의견 드립니다. 방망이 짧게 잡고 대응한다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가장 쉽게 이평선 매매하세요. 종가상, 이 분홍색 선 보이죠? 종가상 오일선을 이탈하는지 여부 체크하시면서 짧게 대응하셔도 나쁘지 않고, 조금, 조금 긴 호흡, 큰 흐름을 본다면 역시나 이 초록색 선, 일봉상 육십일선 쉽게 깨지지 않는 흐름이니 아래 일봉상 육십일선 이탈 여부 체킹하면서 대응 관점 잡아도 좋을 듯 합니다. 쉽게 하세요, 쉽게.
내 매매 원칙, 구간만 잡고 철저히 원칙 매매한다. 이 관점이면 돼요. 그리고 신규 매수? 바로 지금 따라 붙기보다는 아래 삼천삼백 원 아래로 조금 눌렸을 때를 분할 매수 타점으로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시장 대비 이 아남전자가 강한 흐름도 아니었고 아니어서 크게 밀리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기대하는 만큼 강한 추력 내면서 급등하거나 그럴 상황도 아니라고 봐요, 지금은. 때문에 빠른 매매 회전 갖고자 하는 개인 물량들도 나올 수가 있어요. 해서 소폭 눌릴 수도 있습니다. 해서 신규 매수 급할 것 없고 저는 아래에 삼천삼백 원 아래에서 담는다면 분할 매수 관점 좋다, 좋을 듯하다, 이렇게 의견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저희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을 통해서 매일 아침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결과만 살펴볼게요. 자, 오늘이 오늘은 캐몬, 구영테크, 에스엔케이, 디엔씨미디어 이렇게 네 종목 추천드려서 세 종목은 익절, 한 종목은 손절로 마감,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무료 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무료 체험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시면 가입하신 번호로 저희 무료 체험 참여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가입과 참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